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이 시간에는 유망주 소개했던 넷마블 에이에스를 해드리겠습니다. 넷마블은 사월 십오일날 십삼만 이천 원일 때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중이 사십 퍼센트를 제시해드렸습니다. 그 후 주가가 쭉쭉쭉쭉 빠졌습니다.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쭉 빠졌습니다. 현재 보신 대로 바닥가격, 이동평균선 바닥가격 십일만 원대 지지하고 있습니다. 최악으로 십만 원을 지지합니다. 코스피가 이천이 붕괴하고 천구백 초반까지 예상대로 간다면 십일만 원은 계속 지질 겁니다. 그 이유는 뉴스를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요즘 넷마블은 호재 뉴스밖에 없습니다. 자, 넷마블 어닝 쇼크 나왔고 넷마블 일 분기 실적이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오십사 퍼센트, 즉 절반 반토막 났어요. 그리고 매출액은 오 점 구 퍼센트 감소, 당기순이익도 사십육 퍼센트 감소, 일 분기는 신작 부재 영향으로 실적이 부진했어요. 그러나 이 분기 사월, 오월, 유월 달에는 달라집니다. 방탄소년단 게임 BTS월드, 이 게임 방탄소년단 인기가 많기 때문에 또한 BTS월드 게임 중에 신곡이 발표되죠. 또 대작인 일곱 개의 대죄 신작 출시가 있죠. 그 영향에다가 그동안의 악재를 이제 털어버리고 하이투자증권에서도 추천을 했었죠. 디비금융투자에서도 추천을 했었고, 하나금융투자 마찬가지, 이베스트증권 마찬가지, 에스케이증권 마찬가지, 미래에셋대우 마찬가지. 자, 발바미를 믿으란 말이 아닙니다. 하이투자증권, 디비금융투자, 하나금융투자, 이베스트증권 이런 좀 대형 증권사가 아닌 중소증권사들도 추천을 했지만 미래에셋대우 크죠? 이런, 이런 애들도 추천했지 않습니까? 에스케이증권도 추천하고, 뭐 유안타도 추천해, 유안타도 추천하고, 현대차, 현대차도 추천하고, 다 이유는 다 하나. 게임주 시총이 일 등이기 때문에 그러겠죠? 실제, 실제적 일 등이죠, 이제. 넥슨 인수, 넥슨 인수 본입찰 오월 이십사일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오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자, 뭐, 이제 다음 주 금요일이면 되겠죠? 딱 오일 남나 오일 남았어요. 토요일을 빼고. 다음 주 금요일날 본입찰 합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사일날 금요일날 본입찰 하기 때문에, 넥슨 본입찰 하기 때문에 기대심리로 주가가 오르, 오르겠죠. 또 비티에스 월드 신작 게임 있죠. 유월달에 하죠. 메리츠 종금증권도 투자 의견 비중 확대. 사전 예약자 수 일곱 개 대제 오백만 명, 요개워치 이백만 명, 비티에스 월드 사전 예약 십 일날 했고요. 다음 달 말이 출시, 즉 유월 말이 출시되죠. 유월달에 일곱 개 대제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 출시하고, 그리고 넷마블, 킹 오브 파이터, 블레이드 소울, 리니지 투 레볼루션 다 매출 순위에 상위에 링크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일곱 개 대죄가 유월 사일날 런칭하고 유월 초 비티에스 월드는 백 퍼센트 대박 나겠죠. 또한 비티에스 월드 소속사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엔터 지분 이십오 퍼센트 있다겠죠. 이십오 점 칠일 퍼센트. 방탄 소속사 빅히트엔터 이대주라겠죠. 또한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엔터와 넷마블 방준혁 씨가 친척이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가지 현재 비티에스 월드 게임을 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제휴가 이루어질 수 있죠. 그리고 또 있죠. 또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현금 많습니다. 현금. 자, 보겠습니다. 현금. 보유 현금 자산 총계에서 보유 현금 비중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 기업 중 올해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는 것은 넷마블 나오죠. 오십육 퍼센트 증가한다고 나왔죠. 영업이익이. 그 이유는 여러가지 게임 출시를 앞두고 있고, 또 넥슨 인수 본입찰 오월 십사일 나죠. 넷마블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 이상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보이죠? 넷마블 게임시장 돌풍. 호재밖에 안 보인다. 호재, 호재밖에 안 보이는데 주가는 또 빠졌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넷마블은 비티에스와 단순한 협력관계가 아닌 소속사 이대 주주, 앞으로도 독자적인 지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인다. 친척, 친척관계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사업, 사업 제휴 가능합니다. 당연히. 넷마블 게임시장 태풍
실적 악화로 고전해온 넷마블이 모처럼 흥행작을 내놓으며 반전에 성공했습니다.
악화로 고전해온 넷마블.
향후 비티에스 월드의 흥행 여부와 또 넥슨 인수 성사 여하에 따라서 대, 태풍의 눈으로 부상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여기 다 나오죠. 시장 지배적 사업자 부상.
서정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모바일 게임 매출 차트 최상단.
이러고도 넷마블 사고 싶지 않으십니까? 넷마블 기... 어우, 왜 이러죠? 어우, 왜 이래 이게? 실패다 나네. 아우. 이렇게 넷마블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주가 바닥이지 않습니까? 일단 지수가 빠진다 하더라도 십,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만 원 지키니까 그냥, 그냥 매수하세요. 현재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리고 오월 십사일 날 금요일 날 입찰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넥슨 본 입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 번 강조드리지만 넥슨 꼭 인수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까 그 현금이 있기 때문에 넥슨, 인수, 넥슨에 입찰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지분 투자된 회사가 많습니다. 넷마블은 지금 갖고 물려 계신 분들은 어, 다음 주 금요일날 넥슨 본입찰 있으니까 지금 일부 분할 매수 하시고 십만 원대에 나머지 매수하십시오. 물타기 하십시오. 그리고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가격 일부 들어가시고 십만 원대에서 한 번 더 들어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까 기간 동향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에러가 난 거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는 넷마블을 엄청나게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넥슨 인수 저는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확신하기 때문에 본입찰만 성공하면 주가는 뻥튀게 됩니다. 이십만 원 돌파합니다.
상장 최고가 이십만 원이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삼일 날 이 가격 입찰 성공하면 장기적으로 계속 계속 꾸준히 상승합니다. 이상으로 넷마블 에이에스를 마칩니다. 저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오른쪽 동그라미 거북이빵 구독 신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